강명자가 물을 뿌리며 길을 지나가던 오드리 앞에 다가갔고 그 순간 맹경태가 오드리를 보호하기 위해 몸을 던져 물을 맞았다. 이 두 사람의 눈이 마주쳤고 뒤에서 물을 뿌리던 강명자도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 오드리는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맹경태에게 괜찮으시냐고 물었고 강명자는 다가와 미안해서 어쩌냐고 사과했다. 오드리는 저 괜찮은데 저 대신 사장님께서 어쩌냐고 대답했다. 이에 맹경태는 안 그래도 더웠는데 시원하다고 여유롭게 말했고 강명자는 아 그러게 왜 기척도 없이 달려드냐고 불만을 털어놓았다. 하지만 맹경태는 강명자의 말을 무시하고 오드리에게 다시 괜찮냐고 물었고 오드리는 덕분이다고 고마움을 전했다. 오드리는 감사하다고 인사하며 떡을 건넸고 이때 등장한 맹경복은 요 앞 수선집 사장 되시나 보다고 물었다. 오드리는 개업떡이다며 잘 부탁드린다고 응답했다. 그러자 맹경복은 근데 이쪽에 연고가 좀 있냐고 물었고 오드리는 아니 그냥 이 동네가 좋아서 왔다고 답했다. 그러자 맹경복은 아 이 연고도 없는 상가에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버젓이 장사하던 단란주점 간판을 내리고 생뚱맞게 수선집을 열었냐고 의아해했다. 강명자는 맹경복에게 눈치를 주며 반갑다며 앞으로 자주 보겠다고 이야기했다. 오드리는 잘 부탁드린다며 전떡을 더 돌려야 해서 가보겠다고 인사한 후 자리를 떠났다. 맹경복은 아니 옷 고쳐준다고 하고 이 옷 매무새를 만져줄지 풀어줄지 모르는 거 아니냐고 불만을 표출했다. 강명자는 이후 불시에 가족회의를 소집했다. 그녀는 두 자식에게 생활비를 내라고 통보했다. 이에 맹공부는 내가 무슨 돈이 있냐. 병원이 잘 안 되는데 애를 잘 안 낳지 않냐며 반발하자 강명자는 넌 의사식이나 돼서 생활비 보탠 적 있냐. 지금 나라 걱정할 때냐? 잔소리 말고 생활비 내라. 무조건 이달부터 생활비 내라고 강하게 말했다. 그녀는 공희에게도 너도 이달부터 생활비 내라. 취직했으면 생활비 내야지. 첫 달에 내복 한번 사다 주고 끝이냐고 요구했다. 공희는 맹공부의 눈치를 보며 아무 말도 하지 못하자 맹공부는 내가 공희 돈 좀 빌렸다. 병원 월세가 밀려서 빌렸다. 건물주가 병원 빼라는데 어떡하냐라고 실토하며 강명자의 분노를 샀다. 가족의 배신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강명자는 생활비를 보태기 위해 시어머니가 물려준 땅을 처분하려 했지만 이미 남편인 맹경태가 몰래 팔아버린 사실을 알게 되었다. 맹경태는 경솔이 가게 보태는데 내려고 그랬다고 변명했고 맹경솔은 면목이 없다며 사과했다. 강명자는 이 모든 상황에 분노를 참지 못했다. 더욱 재미있고 흥미진진한 장면을 보고 싶다면 본방사수해요.